죄란 내가 나의 주인이 되는 게 죄입니다. 가장 큰 죄가 인생이, 내 인생이 내 것이다 생각하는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상관없이 내 인생을 내가 마음대로 쥐고 흔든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죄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우리가 마음속에 두려움이 없으면 그것이 죄입니다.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시려고 환난과 재난, 특히 내적인 환난과 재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이, 나의 인생이 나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죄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그랬죠. 여기서 믿음이라고 그런 것이 전번에 말씀드렸죠. 이거는 우리의 믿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로 은혜에게 은혜로 주신 은혜로 주신 믿음, 탄생하는 믿음, 태어나지는 믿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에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여기에서 얘기하는 믿음도 수동태다 그랬죠. By faith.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예술가가 나무 토막을 하나 주워오는 겁니다. 나무 토막을 하나 택해서 주워오는 것이 그게 믿음이요 구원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뭘, 뭘 하겠습니까? 이 예술가가. 이걸 이제 끌로 끄고 톱으로 켜고 해가지고 이 단순한 나무 토막을 어떻게 만든다고요? 작품을 만드시는 거예요. 작품을. 근데 작품을 만들려면 반드시 대패로 깎고 톱으로 켜고 끌로 긁어내고 그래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죠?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드디어 손을 대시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환난으로 다가온다는 거지요. 그것이 내 마음속에 고통이나 슬픔이나 절망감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이 고통이나 슬픔이나 절망감 자체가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속에 계신 하나님의 손길이 이걸 통해서 우리를 더 성화시키신다. 더 아름답게 만들어 가신다.
아멘.
나의 존재 자체를, 나의 영혼을 참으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성품의, 성품과 인격으로 다듬어 가신다는 것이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아멘.
예, 여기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셔야 합니다. 내 나라는 존재가 과연 무엇인가? 내가 어떻게 나중에 어떻게 완성되어야 되는가? 이게 대한 갈급한 심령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게 바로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바로 천국 백성입니다.